목포 바닷바람이 아직 서늘하던 새벽, 한 장의 영상이 조용히 올라왔습니다. 화려한 무대도 스포트라이트도 없는 평범한 부엌 식탁. 그런데 그 식탁에 앉은 두 사람의 이름은 결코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장윤정, 그리고 후배 박지현. 화면에는 국물이 보글보글 끓는 소리, 숟가락이 그릇을 건드리는 작은 금속성, 창문 너머로 스치는 바람의 숨소리까지 담겼고 그 소리들 틈으로 잘 먹겠습니다라는 인사가 아주 낮은 톤으로 흘렀습니다. 그날 밤 장윤정은 결국 눈물을 보였고 오늘 들은 말씀은 평생 잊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추석을 보름 앞둔 새벽, 장윤정은 매실청이 담긴 작은 유리병 하나와 봉투 하나를 챙겨 첫차에 올랐습니다. 봉투 안에는 박지현의 신곡 멜팅의 데모. 매니저도 없이 홀로 내려가는 길이 누군가에겐 즉흥처럼 보였겠지만 오래된 선배가 후배에게 전하려는 건 단순한 조언이 아닌 체온이었습니다. 목포역에 도착해 작은 시장 골목을 지나 집에 다다랐을 때 박지현은 연습 가방을 메고 마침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언니가 여기, 놀람이 웃음으로 바뀌기까지 두 사람은 몇 초간 서로를 가만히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말없이 시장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대파와 무, 두부와 제철 생선을 장바구니에 담고 돌아온 부엌은 금세 온기로 가득 찼습니다. 맑은 대구탕이 작게 끓는 소리를 내자 장윤정의 표정이 미묘하게 흔들렸습니다. 멜팅의 가사에 적었던 문장 얼어붙은 마음을 녹이는 건 결국 따뜻한 김이더라가 눈앞에서 현실이 되는 순간이었으니까요. 세 사람의 저녁상은 특별한 퍼포먼스 없이 시작과 동시에 깊어졌습니다. 안부, 농담, 연습 이야기 위에 아주 자연스럽게 한 문장이 내려앉았습니다. 박지현의 어머니가 밥공기를 건네며 노래는 사람 마음을 담아 건네는 밥이어야 해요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 한마디에 장윤정은 젓가락을 조용히 내려놓고 잠시 고개를 떨궜습니다. 수십 년 무대에서 단련한 사람이었다면 아무렇지 않게 넘길 수도 있었겠지만 그는 그 자리에서 선배가 아닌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 말씀, 평생 잊지 않을게요. 눈물은 요란하지 않았지만 오래가는 울림을 남겼습니다. 밥은 급히 먹으면 체하고 노래도 급히 부르면 감정이 비어간다는 것을 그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날의 저녁은 다음날 집 식탁 라이브라는 제목으로 온라인에 공개됐습니다. 화려한 조명도 현란한 카메라 워크도 없었습니다. 대신 생활의 소리가 주인공이었습니다. 국물이 끓는 리듬, 밥을 뜨는 호흡, 유리잔이 식탁을 스칠 때의 작은 진동. 그리고 노래. 목을 안 쓰는 낮은 흥얼거림으로 시작해 한 줄의 가사가 쌀뜨물 기다리듯 천천히 올라왔습니다.
영상은 하루 만에 수백만 뷰를 넘어섰고 댓글창에는 노래가 아니라 생활을 들었다, 밥 한 그릇이 오늘을 버티게 했다는 문장들이 이어졌습니다. 야간버스 기사는 휴게소에서 뜨끈한 국밥을 천천히 먹었다는 이야기를 남겼고 해외 교민은 오랜만에 집 냄새가 났다고 적었습니다. 청소년은 엄마가 차려준 밥상 앞에서 영상을 함께 봤다며 오랜만에 식탁에서 대화를 시작했다는 근황을 나눴습니다. 음악 평론가들은 이 현상을 테이블 팝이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귀로만 듣는 음악이 아니라 부엌의 온도, 김의 수분, 식탁의 질감까지 통째로 경험하는 새로운 형식. 무대 대신 식탁, 고음 대신 온기, 박수 대신 잘 먹었습니다가 피날레가 되는 흐름. 업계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공연장이 아닌 생활로 내려온 음악은 오히려 더 멀리 퍼졌습니다. 방송국은 추석 특집으로 식탁 라이브 무대를 꾸렸습니다. 번쩍이는 엘이디 대신 나무 식탁과 도마, 금속 수저가 내려앉은 소박한 부엌 세트. 장윤정과 박지현은 숟가락을 살짝 맞부딪혀 박자를 만들고 그 박자에 멜팅의 한 소절을 포개었습니다. 객석은 천천히 숨을 고르고 집단의 호흡이 하나의 루바토처럼 느리게 흐르다 노래로 이어졌습니다. 나눔은 자연스럽게 뒤따랐습니다. 장윤정은 작은 카드에 반지보다 소중한 건 함께 먹은 밥 한 공기라고 적어보냈고 그 문장은 뜻하지 않게 기부 캠페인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반지 대신 밥상 팬들은 쌀과 식재료를 지역 복지관과 급식소에 전달하는 릴레이를 시작했습니다. 박지현의 일본 팬클럽은 도시락 세트를 꾸려 목포의 복지관에 전달했고 어느 주얼리 브랜드는 프로모션 예산 일부를 밥상 기부로 전환했습니다. 음악이 귀를 넘어 식탁으로, 식탁에서 다시 이웃의 식탁으로 번져가는 선순환. 그 작은 파동은 분명하게 일상의 결을 바꿨습니다. 현장도 달라졌습니다. 학교 급식실에서는 부모님께 밥상 차려드리기 주간을 운영했고 공공도서관은 노래와 밥상 낭독회를 여러 각자의 식탁에 얽힌 사연과 플레이리스트를 공유하게 했습니다. 청소년 복지관에서는 어르신과 청소년이 한 팀이 되어 간단한 반찬을 만들고 완성된 밥상 앞에서 멜팅을 함께 부르는 시간이 마련되었습니다. 음악이 무대로 돌아가기 전에 반드시 들러야 할 정거장이 생긴 셈입니다. 밥 짓듯 노래하고 노래하듯 밥을 짓는 법, 그 기본을 복원하는 과정에서 사람들은 눈빛을 맞추고 속도를 낮추고 서로의 하루를 묻기 시작했습니다. 멜팅의 작업 방식도 조금 달라졌습니다. 박지현은 데모의 공백의 수저가 그릇을 스치는 소리를 샘플링의 박자로 활용했고 브러쉬 드럼 대신 나무 젓가락을 탁자에 가볍게 톡톡 두드리는 소리를 얹었습니다.
스트링이 들어갈 자리엔 아코디언의 숨을 대신 노아 부엌의 공기를 담았습니다. 장윤정은 코러스를 녹음하며 가사는 또박또박, 호흡은 천천히라는 메모를 트랙에 덧붙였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작아 보이는 변화지만 듣는 이의 어깨를 스르르 내려앉게 만드는 온도가 생겼습니다. 이건 잘 만든 편곡 이전에 잘 데운 마음의 문제였습니다. 장윤정의 다이어리 첫 페이지에는 그날의 한 문장이 적혔다고 합니다. 노래는 사람 마음을 담아 건네는 밥이어야 한다. 그는 수년간 쌓아 올린 자신의 신념 가사를 정확히 전달하고 호흡을 남기며 관객과 눈을 맞춘다는 단순한 원칙이 왜 여전히 유효한지 그 이유를 다시 확인했습니다. 박지현에게 건넨 조언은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천천히, 오래 끓여. 밥도, 노래도. 그 말은 결국 후배에게만 한 말이 아니라 무대에서 내려와 식탁에 앉은 모든 이들에게 향한 것이었습니다. 영상의 끝에서 세 사람은 동시에 잘 먹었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인사는 노래의 엔딩 크레딧처럼 오래 남았습니다. 댓글에는 이런 문장이 이어졌습니다. 엄마한테 전화해서 밥 먹자고 했어요. 퇴근하고 라면으로 때우려다 밥을 안 쳤어요. 노래 듣고 오는 게 아니라 밥 냄새에 울었습니다. 미디어가 매일 더 강한 자극을 향해 달려갈수록 작은 소리와 느린 호흡이 주는 위로의 힘은 역설적으로 더 커졌습니다. 테이블팝은 거창한 유행이 아닙니다. 우리가 알고도 잊고 지내던 기본의 복원밥을 짓고 노래를 건네고 사람을 잇는 일, 그 기본이 새삼스럽게 새로움이 된 것입니다. 산업의 움직임도 감지됩니다. 몇몇 레이블은 식탁 아스말 플러스 라이브 포맷을 기획하며 동네 밥집과 협업한 소규모 상설 무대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공연장 리버브 대신 낮은 천장의 부엌 소리를 시뮬레이션하는 플러그인까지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물론 상업적 포장으로 본질이 흐려지는 순간도 오겠지만 장윤정과 박지현이 보여준 방식, 먼저 밥을 나누고 그 다음 노래를 부르는 방식이 이 흐름의 기준점이 되어 줄 것입니다. 중요한 건 기술이 아니라 온도, 콘셉트가 아니라 태도라는 사실을 그들은 이미 증명했습니다. 그날의 목포 밤, 마지막으로 매실청병이 조심스레 테이블 중앙에 놓였습니다. 이거, 지치면 한 스푼. 장윤정이 건넨 농담 반, 응원 반의 말에 모두가 웃었습니다. 그리고 박지현은 데모 봉투를 다시 한번 가슴에 꼭 끌어안았습니다. 언니, 노래도 밥처럼 따뜻하게 대접할게요. 약속은 그렇게 끝났습니다. 집을 나서며 장윤정은 어두운 골목 끝에서 뒤를 돌아봤고 부엌 창문 너머로 보이는 작은 불빛이 오래도록 그녀를 붙잡았습니다.
눈물 자국은 이미 말랐지만 그 눈물의 의미는 더 또렷해졌습니다. 노래가 무대에서 끝나지 않고 식탁으로, 그리고 다시 사람에게로 돌아가는 길, 우리가 앞으로도 계속 들어야 할 뉴스가 있다면 아마 이런 종류일 겁니다. 다음 명절에도 각자의 식탁은 다시 차려질 것입니다. 누군가는 설렁탕을, 누군가는 된장국을, 누군가는 라면에 달걀 하나를 풀겠지요. 그때 멜팅의 첫 소절이 스피커에서 흘러나온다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젓가락을 잠시 내려놓고 서로의 얼굴을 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천천히 먹자, 그 한마디로 시작되는 저녁. 노래는 다시 삶과 맞닿을 것입니다. 장윤정이 흘렸던 그 눈물, 박지현의 어머니가 건넨 그 한마디, 한 도시의 작은 식탁에서 태어난 이 이야기는 오랫동안 우리 곁을 따뜻하게 데워줄 것입니다. 무대가 끝나도 식탁은 계속되고 그 식탁 위에서 우리의 노래는 더욱 깊어지고 더 사람답게 익어갈 것입니다.